나만의 집짓기 노하우 15번째, 꼬마 빌딩 건축 노하우 제3편 꼬마 빌딩 자금 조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곧 퇴직하거나 수입이 일정하지 않은 상황에서 목돈이 어느 정도 있다면 안정적인 생활비 확보를 위해 꼬마 빌딩을 보유하고자 합니다. 꼬마 빌딩을 매입하려니 투자금에 비해서 수익률이 크지 않습니다. 따라서 토지 매입한 후에 신축을 해보려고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꼬마 빌딩 건축은 개발기획, 예산 검토, 자금 조달, 공사계약, 시공, 준공관리 등의 절차에 따라서 이루어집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꼬마 빌딩 자금 조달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마 빌딩을 건축하기 위해서는 건축자금, 설계비, 각종 인입비, 건축공사비, 감리비 등을 어떻게 조달하고 어느 시점에서 얼마가 소요되는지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첫 번째, 토지의 시세가 얼마나 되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토지의 시세를 알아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제공하는 실거래가를 찾는 방법과 KB부동산 시세를 참고하는 방법, 토지 소재지가 있는 주변 부동산을 탐문해서 파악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먼저 보유한 토지의 시세가 어느 정도 파악되었다면 주거래 은행에서 토지 감정을 요청해 토지 평가 금액을 파악해야 합니다. 우선 감정평가는 통상 두 가지로 이루어지는데요. 통상 처음에는 탁상감정으로 대략적인 감정가를 추산하게 됩니다. 탁상감정이란 쉽게 말해서 대출받기 전 토지의 평가금액이 어느 정도인지 주변의 시세와 위치, 그리고 주변 환경을 고려해서 부동산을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탁상감정의 경우 정확하게 시세를 반영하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실제 대출을 진행하게 되면 정식 감정평가를 진행하게 되며 실제 평가 금액은 변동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 대출 가능액을 파악해야 합니다. 토지 시세 감정 결과가 나왔다면 건축을 전제한다고 치고 토지 감정액 정도 또는 그 이상의 자금을 대출을 이용하여 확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하는 점은 해당 토지가 서울이나 수도권, 광역시 등의 거래 사례가 많은 경우에 감정가와 시세의 차이가 거의 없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 감정가와 시세의 차이가 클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금융기관에서 반드시 시세를 기준해서 대출해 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 소요 자금을 계획해야 합니다. 건축 진행 시 설계 단계에서 설계비와 감리비 및 설계 의도 구현 비용 등이 있고 실제 공사 단계에서는 철거비, 토목공사비, 건축공사비 등이 있습니다. 계약을 하기 전에 미리 소요 자금의 지급 순서를 정해서 자금의 규모와 지급 시기를 예측해야 합니다. 네 번째, 소규모 PF 자금 사용을 고려합니다. 건축 공사비를 토지감정가 이상으로 대출받고자 하면 소규모 PF 대출을 받아서 사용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대출 기관에서 해당 건축 프로젝트의 사업성을 심사해 결정합니다. 따라서 소규모 PF 대출을 진행하려면 정확한 설계, 검증된 시공사의 공사견적서, 사업성 분석 자료 등을 작성해 대출기관에 제출해야 합니다. 보통 금융기관의 종류에 따라 혹은 소유한 토지의 입지에 따라서 토지비와 건축비를 포함한 총 사업비의 10에서 30%의 자기자본을 요구합니다. 즉, 총 사업비의 70%에서 90%까지 사업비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자기자본이 부족하다면 기타 사금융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관련 세금의 지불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보통 취득세는 토지를 매입하면 4.6%, 건물을 건축하면 3.16%를 부담해야 합니다. 이러한 취득세 외에 부가세를 주의해야 합니다. 건축하는 건물에 근린상가가 있다면 이 부분에 대한 부가세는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택이라면 다중주택, 다가구주택, 다세대주택 등의 각각의 경우에 따라서 공사견적서를 면밀히 검토해 부가세를 정리해야 합니다. 이렇게 꼬마 빌딩을 건축할 때는 토지의 담보력을 기준으로 자금을 조달합니다. 건축 비용이 토지의 담보력을 넘어서면 소규모 PF 대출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건축공사비에 포함된 세금에도 환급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 적절히 검토해 돌려받도록 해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룬 내용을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꼬마 빌딩 자금 조달 시 확인해야 할 사항은 크게 5가지입니다. 첫 번째, 토지의 평가 금액이 얼마나 나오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두 번째, 대출 가능액을 파악해야 합니다. 세 번째, 소요 자금을 계획해야 합니다. 네 번째, 소규모 PF 자금 사용을 고려합니다. 다섯 번째, 관련 세금의 지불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꼬마 빌딩 건축은 자금 조달 계획이 명확하게 작성돼 있어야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진행할 수 있어 반드시 경험이 많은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꼬마 빌딩 건축 노하우 4편 공사 계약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